가능한 삶 비건 지향입니다. 미지수. 육식주의 문화의 전통. 모르는게 약이란 말이다. 대부분의 경우 그것은 독약이다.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다. 하지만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만큼이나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강력한 신념이 하나 더 있다. 우리에게는 이것에 엄청난 양의 기부를 하고 수없이 많은 생명을 강제로 희생시킨다. 매 순간 들이대고 내쉬는 공기처럼 너무나도 당연하게 존재하고 있는 아주 오래된 이 신념은 그동안 마땅한 이름조차 없어서 우리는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도 생각하지도 의심하지도 않았다. 나는 멜라니 조이의 우리는 왜 개를 사랑하고 돼지는 먹고 소를 신을까를 접하기 전까지는 육식주의의 존재를 알지 못했다. 육식주의는 현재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육식은 정상적이고 자연스럽고 필수적이기 때문에 인간의 육식은 정당하다는 신념체계와 시스템이다. 육식을 하는 사람들이 채식주의자들만이 신념에 따른 선택을 한다고 믿지만 사실 육식 역시 신념의 근간 선택으로 속해 있는 문화권 내에서 약속된 특정 동물 이외의 동물을 먹는 것을 혐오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육식주의 세상에서 채식주의자들은 불편하다. 번화가는 죽은 동물이 없는 식당을 찾기가 어렵다. 눈에 보이는 것은 물론 눈에 보이지 않는 육류나 육수나 조미료까지 방심할 수 있다. 텔레비전을 보면 사람들은 계속해서 동물을 먹는다. 일일이 성분표를 확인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아주 적은 양의 동물성 재료 때문에 먹지 못하게 되는 것이 수두룩하다. 단체 급식에서는 동물성 재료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지만 채식 선택권은 없다. 단체로 나눠주는 간식에는 우유가 들어있다. 회식은 언제나 육지 아니면 바다 동물이다. 보통 사람들 사이에서는 채식주의자는 튀는 예민한 감성적인 극단적인 사람 취급을 받는다. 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동물을 먹고 있고 이용했다. 만약에 동물들이 없었다면 혹은 그들을 이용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우리는 아마 없었을지도 모른다. 이를 이유로 어떤 이들은 옛날부터 조상들의 고기를 먹었다. 육식은 문화이고 전통이기 때문에 계속돼야 한다고 주장했다. 비거니즘은 오지의 원주민들이나 그와 비슷한 생활을 했던 조상들과는 관련이 없다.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살생만 한다. 지금 우리는 생존에 꼭 필요하지는 않지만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서 최대한 많은 동물을 강제로 생산하고 도축한다. 오지의 원주민들은 야생동물을 사냥하지만 우리는 가축이라고 정해놓은 동물들을 강제로 가두고 사육해서 도살한다. 오지의 원주민들에게는 대체할 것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충분한 대체품과 기술이 있다. 문화는 언제나 아름다운 것이거나 계속해서 지켜져야 하는 것이 아니다. 문화는 한 사회나 집단에서 나타나는 행동, 사고, 방식 등의 생활 양식이고 전통은 그런 문화가 오랜 시간 지속된 것이다. 예전에는 나쁜지 모르던 습관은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알게 되었을 때 멈출 줄도 알아야 된다. 실내에서 흡연도 불과 수십 년 전에 문제가 없다. 지금처럼 공장식 축산으로는 매끼 고기를 먹는 생활이 시작된 것은 겨우 2000년대 초반인데 이를 전통이라 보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다. 지금 우리는 이 새로운 습관 때문에 전에 없던 병으로 고생하고 있다. 우리는 육식이 아니어도 사계절 먹을 것이 풍부한 세상을 살고 있다. 조상들 때에 없던 전기와 인터넷을 사용하고 새로운 발견과 경험 그리고 기술이 있다. 옛날에는 지금처럼 다양한 먹거리를 늘 손쉽게 구할 수도 여러 나라의 연구 결과를 알 수도 없었다. 그때의 조상들은 지금의 우리가 야만적이라고 생각하는 행동을 하기도 했다. 지금은 그 옛날도 아니고 우리는 조상들도 아니다. 조상들이 했던 모든 행동이 다 옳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똑같이 계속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육식주의 사회에서는 편안함과 안전함을 버리고 비건이 되는 일이 그저 쉬운 일은 아니다. 하지만 육식주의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세상이 조금씩 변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비건을 지향하는 것이 더 이상 어려운 선택이 아니게 될 것이다. 매년 물가는 무섭게 오르고 있는데 40년 전보다 오늘이 훨씬 더 저렴하고 팔리는 것이다. 축산신문에 따르면 1980년대 한우 설도 500g 가격은 당시 돈 9,930원, 돼지 삼겹살 500은 4,178원, 닭 1kg 4,961원. 닭은 더 싸졌네. 달걀은 한 개에 1,594원. 화폐 가치로 이 돈을 2019년 돈으로 환산해보니 47,107원, 돼지는 19,820원, 닭은 25,334원, 달걀은 7,560원. 하지만 2019년에 한우 설도의 가격은 27,430원으로 무려 2만원이다. 돼지는 9,960, 닭은 5,168, 달걀 1,790원으로 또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저렴하다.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시중의 99% 이상이 고기와 달걀을 생산하고 있는 공장식 축산 덕분이다. 공장식 축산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이윤을 창출하기 위한 시스템이다. 햇볕 한 줄기 들지 않는 콘크리트 바닥의 축사에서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살이 찌고 적과 알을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유전자 조작 등으로 품종 개량된 특정 동물들에게 빛과 온도 조절, 호르몬 살충제, 의약품, 항생제까지 사용하면서 도살장으로 보내기 전까지 괴롭힌다. 당연히 그 과정에서는 죽는 동물도 셀 수 없이 많다. 스트레스로 서로를 공격하고 죽일 정도로 빽빽하게 가둔다. 끊임없는 동물들을 재생산하고 성장이 느린 소위 사릿값도 안 되는 아기 동물들을 하루빨리 도태시킨다. 병에 걸린 동물들은 죽임을 당한다. 아픈 동물을 죽이는 것이 치료비보다 이익이 되기 때문이다. 가축동물들의 자연수명은 약 13에서 30년 정도이지만 비정상적으로 빨리 살이 찌게 조작된 아기 동물들은 겨우 한 달이나 수개월, 길어야 2년 안에 적정 무게가 되면 도축된다. 곡식이나 채소에 비하면 여전히 비싼 이 가격표 뒤에는 우리가 부담하는 숨겨진 금액이 더 있다. 병든 아기 동물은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는 병에 걸린다. 이에 따라서 병원비, 수술비, 약값 등의 의료비가 든다. 게다가 지난 10년간 국내에서는 7천 마리의 동물이 살처분되었는데 이를 위한 처리 비용으로 세금 약 4조 원이 들었다. 정부는 국민의 세금으로 살처분의 실행과 농가 보상금, 학교 우유 급식 지원, 가축 분뇨 처리 비용 등의 여러 가지 이름으로 축산업에 보조금을 지원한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가격을 매길 수조차. 소고기 1kg을 생산하려면 1만 5,500리터의 물이 필요하다. 국민 1인 물 사용량이 세계에서 3위라는 한국의 가정 1인당 1일 물 사용은 178리터다. 가축은 물만 먹으며 자라지 않는다. 돼지는 사람의 10배에 달하는 오염물을 배설한다. 공장식 축산의 가축 배설물은 견디기 힘든 악취를 내뿜고 토양과 하천을 오염시킨다. 가축 살처분과 매몰지 오염 문제도 심각한데 경기도에 따르면 2010년부터 최근 조성된 가축 매몰지는 모두 2,517곳이 넘는다. EBS 지식채널 3년 후에서 가축 매몰지 100여 곳에 찾아가서 사진을 찍은 문선희 작가는 3년이면 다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된다는 정부 예측과는 다르게 매몰지 주변에 악취가 심하게 났고 땅은 물컹물컹했으며 곰팡이가 피어나고 썩어가고 있었다고 한다. 최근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죽어난 돼지들의 사체에 서 흘러나온 피가 임진강 오염시킨 사건이었다. 깨끗한 수자원과 비옥한 토양이 없으면 우리도 살 수가 없다. 한번 오염된 자연은 다시 전과 같은 모습으로 되돌릴 수가 없다. 단지 맛과 예온이란 이기적이고 염치 없는 이유만으로 감각과 감정을 느끼는 생명을 강제로 재생산하고 착취하고 죽여서 빼앗은 그들의 살과 알, 젖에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가격을 매길 수가 있을까? 비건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땅에서 솟아난 존재가 아니다. 지금 비건을 지향하는 대부분의 사람은 보통 사람들 중 하나이다. 동물이 들어간 음식의 맛을 좋아했다. 개를 먹는 것은 잘못되었지만 닭이나 돼지, 소는 키우려고 먹는 것이라 괜찮다는 말을 받아들였다. 음식과 동물은 다른 것이다. 그것은 치킨이고 삼겹살이고 햄버거였다. 내 주변에는 비건도 채식을 하는 사람도 없었다. 화장품이 동물 실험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관심도 갖지 않았다. 동물을 좋아해서 동물원에 갔고 신비로운 바닷속이 보고 싶어서 아쿠아리움에 갔다. 비거니즘 알고 난 후 세상이 다르게 보였다. 이제 고기가 동물로 보인다. 동물을 요리하는 냄새만 맡아도 울부짖으며 공포에 질려있는 동물들이 생각나서 슬퍼졌다. 더 알면 알수록 자꾸만 화가 난다. 내가 별 생각 없이 먹던 음식 때문에 수많은 동물이 고통과 학대를 받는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는 나에게까지 화가 났다. 숲을 파괴하고 땅과 물을 오염시키는 공장식 축산이 합법이라는 것이 믿을 수가 없다. 끊임없이 고기를 먹는 장면을 보여주고 건강을 위해서 동물을 먹어야 한다고 떠들어대는 매체가 가증스러웠다. 비아냥거리며 비건을 조롱하는 댓글이나 무지한 사람들의 악의 없는 질문들이 신경이 거슬렸다. 처음에는 속이 상하고 답답했다. 나 혼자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가 아닌데 외면하는 사람들도 야속하게 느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도 그 사람들 하나였다는 사실을 망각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직 비건이 아닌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보면서 비건이 되기 전에 나의 무지했고 의심했고 오해했던 모습들이 겹쳐져 보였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인 것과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며 경계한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거나 연결고리를 찾지 못했거나 그들만의 상황이나 사정이 있을 것이다. 내가 하는 행동과 나를 동일시하면 나의 어떤 행동이 틀렸다는 것을 내가 잘못되었다고 받아들이게 된다. 그게 습관이 되어버린 오래된 행동이라면 부정은 더욱 심해진다. 우리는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합리화하고 싶어한다. 그러나 모르고 하던 행동이 잘못됐음을 알면 인정하고 바꾸게 된다. 이것은 개개인의 잘못이 아니다. 만연한 육식주의와 그 시스템의 탓이다. 누군가 나에게 찾아와 자세히 설명해 준 적 없지만 돌아보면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 나는 육식주의 단서들을 계속해서 발견해오고 있다. 영화 템플 그랜딘을 보면 얼마간 피가 줄줄 흐르는 소고기를 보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역겹고 불편했다. 성인이 되고 다시 간 동물원의 동물들이 답답해하고 슬퍼 보여서 동물원에 가는 것을 멈췄을 때도, 동물의 살점을 만지고 요리하는 것이 싫어서 고기를 사는 것을 멈췄을 때도 조금 더 생각해 볼 수가 있었다. 아무리 같은 시간 같은 교실에서 같은 선생님의 수업을 들어도 각자의 이해도는 정도가 다르다. 어떤 책이나 영화를 여러 번 다시 보면 매번 조금씩 다르게 느껴진다. 기억이 나는 부분도 있고 낯선 부분도, 지난번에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번에는 마음에 꽂히면서 새롭게 와 닿는 부분도 있다.
전에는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도 잘 이해되지 않는 것이 한 번에 많이 이해가 가고 공감이 되기도 한다. 어떤 것이든 먼저 내 마음에 열려야 눈과 귀가 열리고 준비가 되어 있어야 진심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다. 학교에 다닐 때는 졸업을 하고 나면 공부란 것을 하지 않게 되는 줄 알았다. 하지만 학교에서 배울 땐 하나도 재미가 없던 것이 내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너무 재밌었다. 학교 밖으로 나와 살아보니 진짜 중요한 것들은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내가 알아채고 찾아내서 배워야 한다. 하지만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갑자기 알게 되어서 배울 수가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어도 한번 듣고 생각해보기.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과 그들의 관심사에 관심을 가져본다면 지금은 대수롭지 않게 여겨도 언젠가 돌아보면 연결점을 찾게 되는 것이 분명히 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채식을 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동물원에 가는 대신 야생동물이 자연에서 그들답게 사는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동물쇼나 쇼커스 대신 인간 서커스나 연극, 뮤지컬을 보는 것, 동물 체험 대신 동물의 생태에 대해서 연구하고 아쿠아리움에 가는 대신 <clears throat> 다 바닷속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이다. 최신 첨단 기술로 심해까지 촬영한 다큐멘터리 블루 플래닛에는 아쿠아리움에서 절대로 볼 수 없는 많은 장면이 담겨있다. 구매 전 소재에 동물성 재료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옷이나 가방, 신발을 새로 사기 전에 소재를 확인해서 동물성 재료가 들어가지 않는 제품을 찾아본다. 겨울에는 울, 다운, 알파카, 모헤어, 앙골라, 캐시미어 등 동물성 재료가 더 많이 사용된다. 면이나 리넨 등의 식물성 섬유나 폴리에스테르, 비스코스, 레온 등의 합성 섬유는 동물성이 아니다. 새의 깃털 대신에 합성 섬유로 만든 겨울 외투도 있다. 동물털 스웨터 대신에 면으로 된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것이 더 실용적이고 따뜻하다. 비싸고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가죽 제품 상대적으로 문제점을 인식하기가 더 어려운데 다른 동물성 제품과 마찬가지로 매우 잔인하다. 인조가죽의 주재료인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에 대안이 되는 파인애플, 버섯, 선인장 등으로 만든 식물성 가죽도 속속 등장하고 있다. 동물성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화장품과 세안용품 찾아보기. 혹시 화장품이나 샴푸, 치약 등을 새로 사야 한다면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cruelty free 잔인성이죠. 토끼 그림이 표시되는 제품과 비건 브랜드를 찾아서 내게 필요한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다. 이제는 조금만 검색해도 쉽게 찾을 수가 있으며 아직 선택지가 많지는 않지만 필요한 것은 대부분 구할 수가 있다. cruelty free를 찾는 소비자들과 함께 비건 전문 코스메틱 브랜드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다. 중국으로 수출하는 대기업 제품의 경우 중국에서 원하는 이유로 동물 실험을 하는 경우가 자주 있으므로 잘 알아봐야 한다. 동물 애호가 비건을 그저 동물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감성적인 동물 애호가라고 오해하는 경우를 종종 본다. 태어나서 처음 본 사람보다는 처음 본 동물이 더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세상 모든 사람은 좋아하지 않듯이 모든 동물을 이유 없이 사랑하지도 않는다. 인육을 먹지 않는 것과 같은 이유로 동물을 먹지 않으며 나의 선택과 소비로 인해서 동물들이 착취당하고 고통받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동물을 사랑한다고 말한다. 애완동물을 키우는 사람, 진짜 옷을 입고 teacup 강아지를 장신구처럼 안고 다니는 사람, 살아있는 동물을 죽이고 박제해 장식품으로 즐기는 사람, 희귀동물을 밀매해 키우는 사람, 닭싸움이나 소싸움, 경마를 즐기는 사람까지 모두 자신은 동물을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우리는 다른 다양한 동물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에 감탄하고 매료되는 것은 넘는 집착과 소유욕은 사랑보다는 끔찍하게 일그러진 일방적인 탐욕에 더 가깝다. 우리는 작고 귀한 동물들을 마치 물건처럼 갖고 싶어 하고 구매한다. 그러나 동물은 먹고 싸고 소리를 내고 털이 빠지고 냄새가 나며 늙고 병이 든다. 이와 같은 불편함과 번거로움을 고민하지 않았던 사람은 쉽게 동물을 사고 쉽게 버린다. 야생동물을 재미로 죽이고 보기 좋다면서 장식품으로 한다. 희귀하고 신기하다는 이유로 납치하고 감금해서 돈벌이를 위한 구경거리로 전락시킨다. 대부분의 사람은 특별한 이유나 악감정이 없는 한 동물을 해치지 않는다. 때문에 우리가 먹고 입고 생활하는 동물들이 적어도 지옥같이 끔찍한 환경에서 고통과 착취에 시달리지 않을 거라고 지레짐작하면서 진실을 외면한다. 언젠가 친구 제이에게 산란계의 수평아리는 알을 낳지 못하고 빨리 살지도 않아서 필요가 없어서 분쇄기에 갈아 죽인다고 말했다. 그러자 제이는 어색한 표정을 짓다. 에이 거짓말 설마 하면서 영상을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믿지 않았다. 분쇄기가 아니면 가스로 질식시키고 쓰레기 자루에 마구잡이로 우겨넣어서 죽게 놔두기도 한다. 동물들에게 행해지는 업계 관행을 하나둘 알게 될수록 상상도 하지 못한 끔찍함에 치가 떨린다. 전 세계에서 거래되는 소가죽의 대부분은 소를 신성시한 인도의 소들인데 소 도축이 합법인 장소까지는 음식은커녕 물 한 모금도 주지 않은 채 소들을 때리고 찌르고 신체 부위를 절단하는 등의 고문을 가하면서 질질 끌고 간다. 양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양털이 계속해서 자란 것은 선택적 교배와 유전자 조작으로 만들어낸 인간의 작품이다. 때문에 양들은 자연스러운 털갈이를 하지 못해서 인간이 털을 깎아주지 않으면 제 털 때문에 더워서 쪄 죽기도 한다. 털을 깎을 때도 시급이 아닌 무게로 임금을 받는 시스템으로 해서 노동자들은 버둥거리는 양들에게 욕을 하고 때린다. 겨울옷에 들어간 동물은 산채로 가죽이 벗겨지고 깃털과 털이 뜯기는 고통에 비명을 지르고 충격에 벌벌 떤다. 인간은 동물을 보호해주고 재워주고 먹여준다고 하지만 그들은 납치당했고 감금당했고 자연에서는 먹지 않을 것을 먹어야 한다. 그들은 인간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다. 우리는 동물들을 좋아한다. 우연히 야생의 동물을 만나면 기뻐하고 더 가까이 다가서 자세히 관찰해주기도 한다. 집에서 동물을 키우는 것도 길고양이를 챙겨주는 것도 동물원에 가는 것도 사실은 동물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기 때문이다. 다친 동물을 발견하면 도와주려고 하고 동물학대를 혐오한다. 우리 이익 때문이 음식이나 옷을 위해서 착취하는 동물들을 괴롭히고 때리고 죽이는 사실을 듣고 보거나 알려고 하지 않는 것도 아마 비슷한 이유일 것이다. 동물들은 고통받고 살해당한 장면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다면 그걸 먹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동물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그들을 먹을 수는 없다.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cruelty free 제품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지만 한편에서는 그래도 의학 관련 실험은 인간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기에 동물의 희생을 감당해야 한다는 의견은 여전하다. 인간의 유전자는 98% 이상 동일하다는 이유로 침팬지와 쥐는 인간의 치료를 위한 연구에 사용되고 있다. 아무리 유전자가 비슷해도 인간을 포함한 서로 다른 동물의 종은 똑같지 않고 단 1%짜리로 모든 것이 바뀔 수 있다. 현재 인간과 동물이 공유하는 질병은 겨우 1.16%로 알려져 있다. 임상실험에서 동물을 실험 실험에 이용해서 동일한 결과를 얻을 확률은 5에서 10%에 불과하다. 동물 실험 통과 신약의 부작용으로 매년 10만 명 이상이 사망한다. 인류를 구원해줄 항생제라는 페니실린과 진통제, 해열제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아스피린 종에 따라서 실험 동물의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한다. 동물에게는 문제가 없어 동물 실험을 통과한 탈리도마이드 성분이 들어간 입덧약을 먹은 임산부들에게 1만 명이 넘는 기형아가 태어난 사건도 있다. HIV에 감염된 침팬지는 인간과 그 증상이 달라 에이즈 예방 백신 개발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침팬지 연구에 들어간 수십억 달러가 낭비됐다. 탐욕과 오만의 동물 실험. 수많은 동물 실험은 연구가 아닌 체계적으로 행해진 잔인하고 극단적인 고문이라고 할 수 있다. 저는 뭐 이건 반대합니다. 뭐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토끼 눈알의 화장품이나 살충제, 집안 청소세제 등을 문질러서 부어오름, 염증, 감염, 출혈을 관찰한다. 인간 기준 552병의 음료를 마신 것에 해당되는 양의 감미제, 인간 기준 하루 5,000장의 커피를 마신 것에 해당되는 양의 무카페인 성분을 인간보다 몸집이 훨씬 작은 동물에게 한꺼번에 투여한다. 철창이나 유리로 된 작은 공간에 가둬서 잠을 못 자게 하고 물과 음식을 주지 않으며 전기 충격이나 엄청난 양의 중독성 약물을 투여하고 마취 없이 배를 가르는 수술을 진행한다. 개코 원숭이의 손과 발을 묶고 의식 있는 상태에서 머리에 충격을 가한다. 원숭이들을 우주로 보내고 안전장치 없이 개를 원자폭탄에, 영장류를 핵방사선에 노출시킨다. 이 같은 고문에서 운 좋게 살아남은 사람은 결국 폐기 처리된다. 2018년 국내에서 사용된 실험동물의 양은 372만 마리다. 동물 실험을 알 수 있는 것은 그 동물에 관한 것이지 인간에 대한 것이 아니다. 동물을 이용한 심리학 실험은 동물들이 우리와 같은 정신적, 감정적 고통을 겪는다는 것만 증명했다. 피터 싱어는 동물 해방에서 연구자 딜레마에 관해서 언급한다. 연구자의 딜레마. 동물이 우리와 같지 않다면 인간을 위한 실험에 그들을 이용하는 것에 대한 변명거리가 없으며 동물이 우리와 같다면 그들에게 실험이란 명분으로 행해진 고문은 우리들 가운데 하나에게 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것이 없는 비도덕적인 행위다. 근데 인간도 실험하지 않습니까? 예. 인체 시험을 하면서 왜 동물은 안 되는 겁니까? 그거 뭐 대학생들이 약 먹어주고 그 알바 하지 않습니까? 짭짤한 알바. 예. 병원균을 실험동물에 인위적으로 감염시킨 후 치료했다고 해도 인간에게 적용하기에는 다양한 식습관, 운동량, 환경, 가공식품 등의 독성 물질 접촉, 스트레스, 유전 같은 변수가 많다. 성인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된 임상실험의 결과 여성, 아이와 노인, 임산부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기도 한다. 똑같은 약도 잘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부작용으로 고생한 사람도 있다. 오늘날 의학 발전의 대부분은 동물실험보다는 임상실험, 의사들의 환자 관찰, 역학조사, 사체 부검으로 이루어졌다. 엄청난 양의 고엽제를 뿌릴 당시 베트남에 있는 미군과 주민들에게서 수많은 기형아가 출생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노르웨이를 점령한 독일군의 가축을 전부 빼앗겨서 채식을 하던 기간에 주민들에게 심장질환 등의 질병 발생이 급격하게 감소했다. 무엇을 먹을까의 저자 캠벨 박사는 중국의 여러 지역의 특징적으로 발견되는 질병과 식습관의 관계 연구를 통해서 식물성 식품의 과도한 섭취가 질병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동물성이죠. 밝혀냈다. 대부분의 경우 동물 실험은 연관된 특정 단체의 이익을 위해서 꼭 필요하지 않은 쓸데없는 실험으로 동물들을 고문해서 고통을 가하고 연구비와 연구원의 시간을 낭비하고 각종 독극물과 약물 그리고 상처로 얼룩진 동물의 사체 폐기물을 만들어내는 관행이다. 이 때문에 동물 실험을 통과하지 못해서 인간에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었던 수많은 성분이 폐기되었을 수도 있다. 동물들을 고문해서 안전성을 검증받은 독성이 들어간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자연 성분이 있는지를 알아본다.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굳이 쓰지 않는 것이 좋다. 현대사회에 새로 생긴 수많은 질병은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다. 지금 우리의 동물은 인간의 이익 창출을 위한 감옥이다. 동물 죄수들은 죄가 없지만 죽을 때까지 감옥을 나갈 수가 없다. 동물원이 교육을 위한 곳이라고 하지만 대부분의 관람객은 한 동물원이 3분 이상 머물지 않는다. 동물원에 배우는 것은 아프리카 초원에 사는 기린이나 얼룩말과 추운 지방에 사는 북극곰과 남극의 펭귄이 낯선 땅으로 끌려와서 갇혀있다는 것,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독수리가 좁은 철창 안에서 날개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한다는 것, 끝없는 바다를 헤엄치며 파도를 타고 노는 돌고래가 육지의 소족관에 갇혀있다는 것이다. 구경꾼들은 동물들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유리창을 두드리고 큰 소리를 부르고 우리 안으로 물건을 던지기도 한다. 동물원은 순전한 아이들에게 동물을 마음대로 잡아가두고 함부로 다뤄도 된다고 은연중에 가르치는 곳이다. 동물원 종의 보존을 위해서 연구를 하는 것이라고 하지만 어떤 종이 고립된 생태계에서 존속하려면 최소한 50에서 300마리 정도의 개체수를 유지한다. 전 세계의 동물원에 갇혀있는 야생동물들은 원래 살던 곳에 납치되었거나 다른 동물원에 태어나 팔려온 경우가 대부분이며 제 수명보다 훨씬 일찍 죽는다. 동물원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야생동물에게 필요한 충분한 환경을 제공할 수가 없다. 동물원의 동물들은 정신적, 물리적 고통으로 인해서 정형 행동을 보이면서 야생에 없는 질병으로 고생한다. 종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들과 서식지를 보호하고 사냥과 야생동물 매매를 금지하고 환경오염을 줄여야 한다. 연구를 위해서는 그들의 서식지에 찾아가서 환경을 파괴하지 않고 동물들을 방해하지 않으며 관찰해야 한다. 교육을 위해서는 동물들이 갇혀있는 동물원에 가는 것보다 책과 야생동물 다큐멘터리로 훨씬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VR과 컴퓨터 그래픽, 로봇 등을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첨단 기술을 이용해서 동물 없는 동물원을 만든다면 동물과 동물원의 관리 비용이 아끼고 더 실감나고 아무도 고통받지 않는 놀이 교육 전 공간을 만들 수가 있을 것이다. 오랫동안 수없이 많은 동물을 납치, 감금, 관찰, 실험, 해부하면서 그들도 우리처럼 뇌와 감각계, 신경계가 있으며 다치고 병들고 고통을 느낀다는 것을 증명했다. 굳이 실험을 하지 않아도 지켜보는 것만으로 동물에게는 얼굴이 있고 우리와 똑같이 눈으로 세상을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입으로 음식을 먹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들도 우리처럼 가족과 친구가 있고 감정과 감각을 느끼게 해준 존재라는 사실을 충분히 알 수 있다. 우리는 언제나 인간의 기준으로 동물의 지능을 평가하려고 하지만 동물들은 인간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듣지 못하는 것을 소리를 듣고 맡지 못하는 냄새를 맡는다. 그들이 인간이 모르는 것을 알고 인간이 갈 수 없는 곳에 가며 나름의 방식으로 서로 의사소통한다. 그들도 우리와 함께 세상에 적응하고 삶을 이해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우리는 동물들이 인간의 아이와 비슷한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지만 그들을 어린아이 돌보듯 대하지 않는다. 어린아이 비슷한 지능과 인간보다 뛰어난 여러 감각을 지닌 동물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콘크리트와 쇠로 된 철창에 갇혀서 고통에 시달리면서 착취당하고 있다. 우리가 가장 지독하게 괴롭히는 소, 닭, 돼지는 원인을 제공하지 않는 한 먼저 공격하거나 괴롭히지 않는다. 인간보다 힘이 훨씬 세고 인간을 쉽게 죽일 수 있는 동물들마저 굶주림에 시달리거나 인간에게서 위협을 받지 않는다면 이유 없이 인간을 괴롭히거나 죽이지 않는다. 인간을 제외한 다른 동물들은 지구에 함께 살고 있는 다른 생명을 존중한다. 우리가 정말 그들보다 뛰어나거나 지적인 만물의 영장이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그들 위해서 군림하고 짓밟고 착취하지 말아야 된다. 다른 동물들이 자연스럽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최대한 피해주지 않으며 그들의 삶을 방해하지 말아야 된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른 생명을 존중하는데 언어나 지능은 중요하지 않다. 어류와 갑각류 등 바다동물 없는 식사하기, 멸치 육수를 맹물로 바꿔서 주문해보기. 서양에선 채식할 때 가장 피하기 어려운 것이 유제품이라면 아시아에서 채식할 때 가장 조심할 것은 바다동물일 것이다. 국물 낼 때 멸치와 새우를 사용하고 한국이라면 대부분 좋아하는 김치에도 액젓이나 젓갈이 들어간다. 액젓과 새우가루, 멸치가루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다. 식당에 가기 전에 미리 전화로 물어보거나 혹시 주문 시 혹시 동물성 육수를 사용한다면 맹물로 해달라고 부탁해본다. 멸치 육수 대신 버섯과 다시마로 채수 내기, 젓갈이나 액젓 없이 김치 담그기. 집에서 요리를 할 때면 마른 멸치나 새우 대신 마른 표고버섯이나 다시마로 채수를 내거나 채식 조미료를 사용할 수 있다. 액젓은 국간장으로 대체할 수 있다. 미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젓갈이 들어가지 않는 김치와 들어간 김치의 발효 완료 시점의 유산균 양은 동일했다. 젓갈이나 액젓이 들어가지 않는 김치는 특유의 비린내가 없어서 맛이 깔끔하다. 액젓이 들어간 김치 색깔은 거무튀튀할 때도 비건 김치는 예쁜 빨간색을 유지한다. 감칠맛을 위해서 다시마를 우린 물을 넣으면 좋지만 없어도 충분히 맛있다. 바다 생명체에 관한 정보와 영상 찾아서 보기. 바다는 끝없이 드넓고 깊다. 하지만 육지에 살고 있는 우리는 물속에서 편안히 숨을 쉴 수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없다. 때문에 지금까지는 그 속을 자세히 관찰하지도 바다 동물들을 이해하는 것도 어렵다. 그러나 운이 좋게도 점점 발전하는 기술과 일생을 바쳐서 연구한 여러 과학자들이 알아낸 연구 결과를 찾아보고 다양한 지역에서 바닷속을 촬영해주는 전문 다큐멘터리를 볼 수 있게 돼서 이전보다 훨씬 많은 것을 알고 배울 수도 생생한 영상을 직접 확인할 수도 있다. 채식을 한다고 하면 그럼 생선은, 멸치 육수는 괜찮지? 새우는 먹어 같은 질문을 받는다. 먼저 바다 동물을 먹는 것은 더 이상 건강하지 않고 오히려 위험하다. 의사들은 101세 건강 비결은 따로 있다. 저자 마이클 그레이거는 수은, 다이옥신, 신경독소, 비소, DDT, 푸트레신, 최종당산화물, 폴리염화비페닐, 폴리브로마 디페닐 에테르 그리고 처방약품을 가장 많이 섭취하는 원천은 수산물이라고 했고, 힐링스쿨을 운영하는 황성수 박사는 중금속 같은 위험한 오염물질이 많은 어류를 먹지 않아도 곡식, 과일, 채소에 들어있는 식물성 오메가3를 먹으면 우리 몸이 어류가 가진 것과 같은 오메가3를 만든다고 말했다. 어류 속 오염물질의 악영향 중에는 어린이 지능저하, 정자수 감소, 우울증, 불안증, 스트레스, 성조숙증 등이 있다. 때문에 특히 임신, 수유 중인 여성과 태아, 유아 그리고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더욱 치명적이므로 많은 나라에서 이들의 수산물 섭취를 제한한다. 메틸수는 태반을 통과하고 폴리염화비페닐은 모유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된다. DDT는 동물의 지방층에 쌓여서 먹이사슬을 통해서 축적된다. 대부분의 어류는 몸에 기생충을 가지고 있고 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후 방사능에 오염된 일본의 수산물은 국내에 꾸준히 유통되고 있으며 근래에는 미세 플라스틱까지 합세했다. 좁은 공간에 빽빽하게 갇혀서 사육되며 면역력이 낮은 양식 어류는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 기생충에 취약해서 공장식 축산처럼 여러 항생제와 살충제를 쓴다. 양식 어류의 경우 그 살점이 인간이 좋아하는 오렌지빛을 띠지 않아서 색소까지 먹인다. 생선과 새우는 식물이 아닌 동물이다. 사는 곳도 생김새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공기를 마시는 육지의 동물에 비해서 물속의 동물에 비해서는 더 무지하고 무관심하다. 물 밖으로 끌려나온 물살이는 우리가 물속에서 겪는 것과 비슷한 강도의 고통을 겪는다. 숨이 막혀서 뻐끔거리고 상처에는 붉은 피가 나오고 물속으로 되돌아가서 파닥파닥 몸부림친다. 그들의 비명소리가 우리에게 들리지 않는다고 그들이 느끼는 생생한 통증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전 세계 수많은 연구 결과는 어류가 고통을 느끼고 피하려 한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갑각류가 정교한 신경계를 가졌다는 것 또한 밝혀져서 스위스는 2018년부터 산채로 랍스터를 끓는 물에 넣어서 요리하는 관행과 얼음에 넣어서 수송하는 행위를 금지시켰다. 문어와 같은 두족류는 신경계가 온몸에 분산되어 있어서 산채로 신체를 다룰 때마다 고통을 느낀다. 이런 사실을 알고 보니 우리가 바다동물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잔인하고 끔찍한지 새삼 먹먹해진다. 싱싱한 것이 좋다면서 어항 속의 물살이를 골라 잡아서 산채로 회를 뜨고 많이 팔딱될수록 신선하다면서 좋아한다. 낙지나 오징어를 토막내서 꿈틀꿈틀 움직이는 살점을 집니다. 그 오대수가 뭡니까? 갑자기 올드보이에서 먹는 것 보고 좀 서양인들이 낙지 먹는 거 보고 좀 끔찍했다고 말했죠. 살아있는 대하를 뜨거운 소금 위에서 굽는다. 자연을 파괴해서 만든 좁은 곳에 전국의 양식 산천어를 몰아넣고 굶기는 온갖 방법으로 사육한 것을 축제라고 즐긴다. 먹는 것뿐만 아니라 취미로 낚시를 한다. 아무리 죽이지 않고 다시 놓아준다고도 이미 동물은 보호 점액층이 손상돼서 감염에 취약해진다. 낚싯바늘을 빼내는 과정에서 눈알이 짓눌리고 입 주변이 찢어진다. 낚시꾼들이 끌어올리지 못하고 놓친 물살이는 낚싯바늘이 입에 끼워진 채로 남은 생을 살아야 한다. 비건이 되고 얼마 후 The Vegan Activist라는 이름의 유튜브 계정을 이용하는 마이클과 런던 브릭레인의 비건 이탈리아 한국 식당에서 함께 밥을 먹게 됐다. 이야기하던 중에 나도 모르게 바다동물 seafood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그는 안색이 굳어지더니 자기는 그 대신에 sea life라고 한다고 알려줬다. 무의식 중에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들은 인간 중심적이고 폭력적이다. 영어 피시는 어류에 더 가깝지만 물고기라는 한국말은 물속에 살면서 알을 낳는 모든 척추동물을 한순간에 먹을 것으로 취급해버린다.
하늘을 날면서 알을 낳는 동물은 하늘고기라고 부르지 않으며 땅에 사는 동물은 땅고기라고 하지 않는다. 물고기를 물살이라고 바꿔 부른다면 그들을 대하는 우리 시선과 태도도 조금씩 변하지 않을까. 돌고래와 고래 그리고 문어가 똑똑한 것은 이제 꽤 많이 알려진 사실이지만 뭐 우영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도 나왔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물살이는 아직도 기억력 3초라는 억울한 누명을 쓴 채 천대받는 신세다. 일반인들에게 어류는 고통을 느낀다는 사실도 거의 인정받지 못하면서 종종 식물과 비슷한 취급을 받기도 한다. 하지만 그들의 감각과 지능에 관한 증거는 전 세계 과학자들에서 점점 더 많이 밝혀지고 있는데 그중 몇몇 연구에 따르면 물살이의 기억력은 3초가 아닌 최소 3개월이다. 우리가 개나 고양이보다 다양한 색깔을 보고 구분할 수 있듯이 물살이들 인간보다 한 차원 더 다양한 색깔을 볼 수가 있다. 돌출된 귓바퀴는 없지만 물속에서 공기 중보다 4배 빠르게 이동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다. 민감한 후각을 이용해서 먹이를 찾고 짝을 만나고 위험을 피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물살이는 맛을 느낄 줄 알고 수백 가지 다양한 소리로 의사소통을 한다. 일광욕을 즐기면서 다이버들의 물방울을 만들어 달거나 쓰다듬어 달라고 보채기도 한다. 그들은 우리에게 없는 페로몬을 분비하고 피부의 화학 수용체로 그것을 읽고 자유자재로 피부에 색깔을 바꾸거나 신체의 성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연어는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바다에서 이 길을 잃지 않고 자기가 태어난 강을 찾아간다. 해안가에 사는 어떤 물살이는 물이 들어왔을 때 조간대의 지형을 모조리 암기해서 근처의 안전한 웅덩이로 정확히 점프한다. 입으로 물총을 쏘아서 곤충을 떨어뜨려서 잡아먹거나 새를 잡아먹는 물살이 있다. 누군가 그것은 지능이 아니라 본능이라고 한다. 하지만 이들을 오랫동안 관찰하고 연구한 과학자들에 따르면 모든 종의 모든 물살이가 다 똑같은 기술을 가지고 태어나는 게 아니라 뛰어난 동료의 사냥 기술을 관찰하고 습득한다고 한다. 따라서 더 많이 연습한 물살이가 그렇지 않은 물살이보다 더 뛰어나다. 이런 그들의 합숙 능력을 이용해서 물살이가 고리안을 통과하고 장애물을 비켜주는 모기를 하는 등의 훈련까지 가능하다. 물살이도 눈, 코, 입이 있지만 좀처럼 표정을 읽을 수가 없어서 우리는 그들에게 감정이 없을 거라고 지레 짐작해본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감정은 호르몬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며 물살이의 신경 내분비 반응은 사실상 인간과 동일하다. 다시 말해서 그들도 우리와 동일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다.